아, LG 이노텍 감사합니다. 아, 네네. LG 이노텍 쉽게 팔지 맙시다. 네, LG 이노텍 쉽게 파는 거 아니에요. 제가 목표가 좀 잡아드릴게요. 또, 아, 이렇게 또 제가 열심히 하긴 했죠? LG 이노텍, 네, 고맙습니다. 네네. 그래서 LG 이노텍 하루 만에 이렇게 26만원 선 재돌파. 이거 30만원 넘어가면은 훨씬 더 세진다고요. LG 이노텍 30만원 넘어간다면 계속 보유해야 한다는 말씀이시죠? 이렇게 올려주셨는데 SSK님 좀만 기다리세요. 이것저것 또 얘기를 해드려야지. 야, 이거 30만원 가요. 그럼 믿겨지냐 이거지. 35만원 가요 이거 믿겨지냐 이거지. 하나하나 풀고 가서 아 그래 이렇게 해야지. 그래서 나는 그래도 30만원에 팔 거야 이러면 팔면 되는 거고, 나는 30만 1000원에 팔아야지 이게 나와야 되는 거고, 아니야 나는 40만원 간다 이렇게 또 얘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쵸? 네, 고맙습니다. LG이노텍 하루 만에 8% 급등, 26만원 재돌파. 일단은 LG이노텍 갖고 계신 분 축하드립니다. 진짜. 구독자님들, 저 진짜 열심히 했지 않나요? 저는 LG이노텍 못 살 줄 알았어. 그렇지만은 저는 22만원과 23만원 사이에 올 것 같았어요. N자형을 얘기를 했었고, 그대로 지금 그대로 왔잖아. 그래서 오늘장 모사지에 계시는 분들하고 약속까지 했잖아요. 저 이거 23만원 아래에서 살 건데요. 22만원과 23만원 사이에서 우리 같이 사자. 그거 안 사시오 진짜. 나중에 가면은 아 이거 진짜 욕이었었어요. 요게 요렇게 움직인 거거든요. 근데요, 제가 볼 때 어디였었냐면 요렇게 움직인 거예요. 이게 파란색이잖아요, 파란색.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내린 거야. 이렇게 내려 있었다고. 이렇게 내려 있었어. 그리고 여기 요거 아래 꼬리 좀 단 거지. 요게 22만 원이야. 아래 꼬리 딱 들어간 게 22만 원이야. 22만 원. 그러니까 그냥 바로 그냥 주문을 거예요. 근데요, 주가가 이렇게 내리니까 못 사. 두렵지. 그래서 내가 얘기했어요. 어? 이거 왜 못 사? 우리가 살려고 했었던 그런 상황이잖아. 이거 빨리 사야 돼. 나도 살게, 나도 살게. 나도 사시요. 그래서. 근데 문제는 뭐가 있냐면 이게 주문을 내고 이 가격 대역에 머물러 있었어. 차라리 이렇게 올라왔으면은 더 빨리 샀을 거야. 사람들이 아 이거 올라가는 것 같다라고 막 샀을 텐데 내려와 있고 왔다 갔다 했으니까 세 번에 나눠서 사니까 이렇게 세 번에 나눠서 살려고 했었던 그런 부분도 있었겠지. 이제 이해가 되시죠? 저는 세 번에 나눠서 사고 두 번에 나눠서 파는 그런 전략을 쓰는 사람이니까. 그래서 아 더 많이 살 수 있는 거를 놓쳤다 이 생각은 좀 들었어요. 근데 그 다음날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이렇게 됐잖아. 그러니까 아쉬웠어. 굉장히 아쉬웠다. 근데 왜 아쉬웠냐면 이게 지금 이렇게 윗꼬리가 달아서 그런 거지 실제적으로는 여기서부터 이게 아침부터 이렇게 빨간색이었었어요. 이게 밀린 거야. 이래서 이게 못 산 거지. 여기서 산 사람도 있을걸 아마? 이 꼭대기 쫓아간 사람도 있을걸 간다고? 그 사람들은 저녁 시간에 장 끝났을 때 괜히 샀다서부터 엄청 후회하고 있었을 거야. 그리고 그 다음날 더 빠진 거예요. 그래? 그러면 가격적 부분에 여기 들어오겠다. 그쵸? 이제 알겠죠? 가격적 부분에 여기 들어오겠다. 여기서 사면 되는 거잖아. 이렇게 움직이면 되는 거니까. 자, 봐보세요. 그 이후에 움직인 거. 그랬더니 이렇게. 금요일날 이렇게 된 거잖아요. 더 올라갔어요. 이게. 종가보다 더 올라갔어. 미치겠다 이게 진짜.
이렇게 움직인 거라고. 그래서 LG 이노텍이 정말 제가 얘기한 것처럼 이거 잡아놓은 거 같죠, 그죠? 잡아놓은 거랑 똑같잖아. 잡아봐요. 여기에서 이거 잡아놓은 거예요. 그리고 제가 살려고 했던 가격은 여기였었고 그 안에 들어왔고. 자, 이제 한번 봐봐요. 잡아놓은 거죠. 그리고 봐보세요. 여기잖아. 그러면 어디예요? 가격적 부분. 아직은 여기 남아있는 거야. 아직은 여기 남아있는 거야. 근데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돼. 오히려 이 밑으로 안 내려올 수도 있어. 그냥 위로 움직일 수도 있다. 그걸 잘 봐야 돼요. 자, 그러면은 향후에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은 어떨까? 향후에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은 어떻게 움직일까? 그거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거는 이 황금 라인을 보시면 돼요. 황금 라인을. 아, 네. 재원님, 네. 그쵸? 그러니까 그게 별거 아니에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별거 아니에요. 뭐냐면 이 종목을 명확히 파악하고 있으면 되고 속력에 대한 여건을 파악해 놓으면 흔들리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매수할 것이다 라고 생각했었던 그 가격에 오면 실행을 하는 거예요. 실행을 하지 않으면 똑같아요. 그러니까 위에 올라오면은 못 팔면은 또 똑같이 말짱 도루묵 되는 거고, 내려왔을 때 못 사면 또 그것도 아까워지는 거고. 이제 알겠죠, 그죠? 이게 여기서 들어오면 어떻게 할 거예요, 이게. 이게 40만 원인데 얼마나 큰 자리인데. 그래서 내가 절치부심한 거예요. 저 때에도 그랬어. 지금 눌리고 N자. 저는 N자가 나올 줄 알았거든. 이게 나온 거거든, N자가 이렇게. 여기까지 찍었잖아. 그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간 거냐, 오늘. 왜 N자 여기 찍은 거 아니야, 이게. 이제 여기서 움직이면 문제는 달라지는 거지, 이제. 그쵸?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오히려 이 부분이 잡아놓은 것 같다. 잡아놓은 것 같다. 구독자님들. 이거 한번 봐보세요. 여기에 보면은 요 빨간색 선 보여요? 요 빨간색 선. 요 빨간색 선이 보이면은 몇 번? 5번. 요 빨간색 선이 20일 라인이거든. 이게 20일 라인. 요게 20일. 20일 선인데 주가. 이거 지울게. 없어. 없는 거야. 이거 이제 없는 거야. 그리고 주가 흐름 봐봐봐. 여기서 사야 되겠지. 이거 매수지. 이거 보니까 못 산다고. 이해되나요? 지금? 이걸 지워야 돼. 이걸 지워야 돼. 오늘의 골자가 이거야. 이걸 지워야 구독자님들이 사는 거야. 이거는 기회지. 이건 기회지. 이거 기회는 기다렸던 사람만 잡을 수 있는 거잖아. 저는 황금리하고 같이 기다렸어. 23만 원 아래에서 22만 원, 23만 원을 산다고. 그죠? 행운의 여신의 머리카락이 어디에 붙어 있는지 아세요? 행운의 여신은 뒤에서 잡으면 안 잡혀. 뒤가 이 민둥머리라. 행운의 여신의 머리카락은 앞에 붙어 있어. 기다렸다가 앞에서 낚아채야 돼. 암만 뒤에서 쫓아가도 안 잡힌다고. 이제 이해가 되나요? 그러니까 이거를 없애야 돼. 이게 기회의 여신은 갔다고 지금. 이걸 가지고 아 나도 다시 23만 원에 사야지, 22만 원에 사야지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리고 제가 저하고 같이 매매하는 사람들도 다 못 샀죠? 다 못 샀으면 이제는 이건 지워버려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봐야 됩니다. 이게 맞나요? 좀 이해가 되나요? 이해가 되나요? 그럼 가격은 이제부터 어떻게 움직여야 돼? 이렇게 움직일 거 아니야. 여기서 사야 되는 거야. 그냥 모르는 건 모르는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처음부터 배운다라고 생각하는 게 나아. 그냥 여기서 듣고 저쪽에서 듣고 이렇게 들어가지고 짬뽕 시켜버리면 진짜 잡탕밥 돼. 진짜예요. 그 사람들이 뭐 다 아나. 뭐 저보다도 더 잘난 사람도 있겠지만은요. 진정성 있게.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애플 채택 가능성에 판 커지는 유리기판. 만약에 애플이 채택을 한다라고 한다면 판은 커지겠지. 유리기판이. 어느 거 선택할까? 애플이. 얘 선택하지 않겠어? 삼성은 선택 안 할 것 같아. 경쟁이잖아. 경쟁체제. 그쵸? 얘랑 했잖아. 애플 차세대 AP에 유리기판 채택. 삼성과 협력? 글쎄. 나는 요거랑 할 것 같은데. <laughs> LG 에너테크에서 개발 속도 낸다는데? 여기 앱솔릭스 여기에 지금 SKC 이거 자회사잖아. 보조금 1,000억 받은 거고. 자, 봐보세요. 이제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에 보면은 뭐냐면 발열 제어, 발열 제어의 우위. 발열 제어라고 얘기했잖아요. 지금 서버, AI 서버의 전력의 50%가 열관리, 공조 시스템에 전기 쓰는 거예요. 그래서 액침 냉각 서프이 나오고 별짓 다 나온 거 아니야. 물속에다 집어넣는다 막 이래. 그러니까 이 열 관리가 안 되면 안 돼. 가뜩이나 지구 온난화 때문에 더 뜨거워지고 앉아있는. 그러면은 열을 관리를 해야 되는데 전력 소모를 줄여야 되잖아. 그럼 저전력 반도체가 필요하지. 저전력 반도체가 필요하기 때문에 나노 공정이 더 1나노까지 가는 거야. 5나노, 4나노, 2나노, 3나노, 2나노, 이제 1나노까지 가는 거지. 저전력을 하려면 나노 공정이 더 세밀해야 되니까. 그러면 노광 장비에 대한 부분 보고 지금 다 연결돼 있어. 그건 제가 다 얘기해 드릴게. 걱정하지 말고 유튜브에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 그래서 지금 발열을 제어하는데 유리기판이잖아. 이게 유리기판. 유리기판이기 때문에 얘가 예를 든다라고 치는 거야. 이래요. 100도. 100도에 다 타버려. 플라스틱은. 근데 유리기판을 쓰면은 100도가 아니라 200도에도 견뎌. 그러면은 100도 아래로 내리기 위해서 이 에어컨 틀어야 되잖아. 에어컨. 전기 엄청 써야 되지. 액침을 하든지. 근데 200도까지 괜찮으니까 여기서 넘어가면은 이제 에어컨 쓰고 하겠지. 그렇지만은 여기서 쓰는 비용보다는 여기서 쓰는 비용이 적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유리기판이 왜 필요한지를 알아야 돼. 제가 제일 쉽게 설명한 거야. 발열을 잡기 위해서. 발열 때문에 그래. 전기 소요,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그래서 하는 거야. 다른 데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게임 체인저 될까? AI 시대 뜨는 반도체 유리기판. 뜯어보니까 삼성, LG, SK의 코닝까지, 삼성, LG, SK 코닝까지 유리기판 출사표, AI 시대 고사양 반도체 등장 받쳐줄 수 있는 매끄러운 유리기판, 꿈의 기판. 이거를 보고 있는데 LG 이노텍을 못 샀다고. 근데 약속은 했어. 23만 원, 22만 원에 살 거라고. 22만 원에서 23만 원. 근데 24만 원 가는 거야. 25만 원 가는 거야. 미치겠네 이거. 진짜 이러다가 못 사겠다. 근데 엊그제 툭 애플 때문에 그것도 애플 개발자 회의에 별로 이게 시큰둥했거든. 툭. 그러면 그때 가서 사는 거지. 무조건이야. 이거 사야 됩니다. 이거 사야 돼. 이거 안 사면 안 돼 진짜. 이렇게 얘기해서 샀다고. 샀시야 안 샀시야? 근데 그때 음봉을 이렇게 그리고 있어서 못 샀지. 그러니까 이 매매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시라고.